그럼 우리 피디님 영상마다 구독자분들 이벤트를 좀 하고 싶은데 그냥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한 박스씩 자연산 몇 킬로씩 이렇게 좀 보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요. 이 좋은 거 나 혼자만 먹으니까 뭐 좀 아쉬워. 음. 오늘은 또 주말인데, 또 어김없이 또 주말인데 제가 집에서 유튜브하고 넷플릭스를 보다가 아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장면이 나와가지고 바로 또 가게 가가지고 이 자연산 뿔소라 또 생물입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해 먹을 거냐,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또 유튜브 채널에 또 트레이드 마크 아닙니까? 또 수치 또 빠질 수가 없거든. 이 뭐 수채 뭐 구워 먹은 거 별건 아닌데 이런 곳에서 구워 먹을 수 있다는 게, 바다 동네 살면 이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영상을 그걸 딱 보고 와 이건 진짜 참을 수가 없더라고. 같이 한번 드셔보시죠. 음, 참을 수 있나 이거? 살아있는 거 보세요, 싱싱한 거 이거. 응? 누르면 바로 쏙 들어가 버린다고. 그대로. 야, 이게 바다 동네 사는 사람들의 특권인 것 같아. 캠핑 별거 있습니까? 이렇게 챙겨 나오면 캠핑이지 뭐. 으, 뜨거. 벌써 보글보글 끓죠? 아, 좋다. 좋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 이거, 이거 젓가락으로 이거 깔 수 있을까 모르겠네, 이거. 망치 챙겨온다는 게. 아, 이거 뭐, 등 돌리면 있는 게 망치구나. 음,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주말에 쉴 수가 없다, 쉴 수가 없어. 이게 나는 쉬는 거라 가지고. 집에만 있으면, 아, 무기력해, 주말에. 집에 쉬는 거, 가끔 쉬는 것도 좋은데, 난 이 마가 끼었나. 집에 있으면 정신병이 올 것 같더라고, 답답해가지고. 무조건 나와야 돼, 나는. 아, 좋다. 잘 익고 있습니다.
배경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뭐 반찬이 필요 없어요 이거. 자, 난리가 났죠. 요, 요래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자. 맛이야 뭐 설명할 필요가 있겠나? <laughs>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아니 그 그거 보고 나왔거든. 그 뭐지? 폭싹 속았수다에, 아, 거기에 해녀들이 요렇게 이제 바당이라고 하죠. 바당. 바당 그 돌틈 사이에 둘러 앉아 가지고 간식처럼 이렇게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숯 피워서 이렇게 뿔소라를 젓가락으로 <laughs> 이렇게 건져서 드시더라고. 그 영상을 딱 보는 순간 나 참을 수가 없더라. 아, 진짜 참을 수가 없더라. 그거는. 바로 나왔습니다. 들고 중간중간에 해수들이 졸여지면 짜기 때문에 물 나오는 것들은 이렇게 좀 버려주셔야 됩니다. 해수들 이렇게 좀 버려주고. 기가 막힌다. 해수에 졸여지는 것도 좋은데 너무 졸이면 짜져. 짜가지고 못 먹어요. 아, 맛이 좋겠죠? <laughs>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이거. 음. 아이고 좋다. 뜨끈뜨끈할 거야. 음. 뭐 이거는 어차피 회로도 먹는 거기 때문에 많이 할 필요도 없어. 장갑 낀 손으로 잡았을 때 아 뜨거워가 나오면 다 익은 겁니다. 이 뿔소라가 두껍기 때문에 장갑 낀 손으로 잡았을 때 아 뜨거워가 나오는 순간 다 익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상에서 보면은 해녀분들 막 이런데 그냥 퍼질러 앉아가지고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이게 잡은 소라를 팔기 전에 몇 개 빼가지고 간식처럼 드시더라고. 근데 그게 맛있거든. 이게 맛이지. 이거 어디 가서 먹어보겠나? 방금 잡은 거를. 아따, 뿔소라 좋다. 어. 사이즈 보이시죠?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큰 걸로만 또 골라왔지 또. 그럼 우리 피디님 영상마다 구독자분들 이벤트를 좀 하고 싶은데, 그냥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그 영상에 나오는 제품들 있잖아요. 뭐 뿔소라나 뭐 고등어나 이런 것들 뭐 한 박스씩 자연산 몇 킬로씩 이렇게 좀 보내드리면 어떨까 싶어. 이 좋은 거 나 혼자만 먹으니까 뭐 좀 아쉬워. 좀 나누면 더 좋지 않을까 해서 댓글 달아주시면 영상당 한 두세 분씩 추첨해가지고 영상 올라온 기점으로 일주일 안에 발표를 하겠습니다. 발표해가지고 제가 따로 또 대댓글을 달아드릴 테니까 댓글 좀 달아주시면 한 분이라도, 한 분만 댓글 달면 한 분 걸리는 거예요. 요런 자연산 뿔소라 요런 것들 오늘 먹은 거 요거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제가 선점해가지고 싱싱하게 살아있는 상태로 보내드릴게요. 한번 드셔보십시오. 제가 구독자 이벤트 약속 하나 하겠습니다. 아따, 잘 익는다. 지금 뭐 불이 센 중간에 있는 것들 같은 경우에는 거진 다 익은 것 같아. 또 요거 한번 꺼내볼까요? 요거 요거는 뭐 너무 잘 익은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빨리 빨리 익어야 돼. 불이, 불이 살아있을 때 빨리 익어야 이거 하고 또 우리 영상의 또 트레이드 마크 숯과 라면, 라면도 끓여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얘들이 좀 빨리 익어줘야 돼. 자, 자, 한번 꺼내볼까요? 이게 너무 깊숙이 돌아가지고 꺼내질란가 모르겠네. 잠깐 수도 망치 하나 들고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너무 작은가 이거? 아, 근데 요거 짱돌이라 괜찮겠다. 됐다 됐다. 자, 오, 자연산 망치 구해왔습니다. 에? 요거를 지금 이제 너무 들어가서 안 까지니까 한번 깨보자고. 아, 망치를 챙겨와서 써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아, 또 주셔야 되겠네. 초장, 초장 좀 주세요. 아, 딱 이거 한번 보십시오. 자, 이거 이건 뭐 어차피 회로도 먹는 거기 때문에. 와, 이거 보십니까? 네? 이거를 한번 그냥 대충 손으로 텁니다. 대충 그냥 손으로 쑥 털고. 아, 다 맛있겠다. 아, 음, 초장 필요 없는데? 아니, 딱 되는데 이거? 와, 십 분 십오 분 맛있죠? 제일 먹기 좋게 잘 익었어요. 내장까지는 조금 더 익혀 먹어야 돼. 껍데기 말고 내장이 남으면 고기들 밥이 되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옛날에 뿔소라 내장 갔다가 낚시도 많이 하고 그랬어요. 또 하나는 이렇게 또 장 찍어가지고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음, 역시 해산물 뭐고 센 불에 호다닥 익혀야 맛있어. 아, 그럼 뭐 설명할 것도 없어. 바로 하나 더 먹어봅시다. 요거 요거 좋다. 요거 보세요. 잘 익은 거. 이거 근데 이렇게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너무 똑 들어가갖고 올라와 있질 않아. 그러면 또 자연산 망치를 또 한번 쓸 수밖에 없지. 뒤집어 주셔야 돼요. 뿔소라 이렇게 깨면 파편이 튀어요. 이렇게 뒤집어 갖고 정중앙 몇 번만 때려주면 돼. 자, 이렇게 나오죠. 아, 맛있겠다. 그냥 뭐 손으로 툭툭 털어. 간도 딱 뺐고 멋집니다. 조개 껍질은, 조개 껍질은 웬만하면 좀 꼼꼼하게 털어주세요. 잇몸이 박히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털어가지고. 너무 잘 익었다. 근데 인간적으로 소라나 다른 것들 이제 내장에 독이 조금씩 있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보시고 아, 좀 덜 익었는데 애매한데 싶으면 그냥 드시지 마십시오. 저는 달릴이 돼가지고 괜찮습니다. 초장에 탁 찍어가지고 싹 뿌려, 싹 뿌려, 뿌려가지고 와, 음, 진짜 맛있어요. 와, 이게 소리가 장난 아니야. 오독 오독 오독. 딱 잘 익었다. 먹고 싶은 거 먹고 살아야 돼. 그때 그때 그냥 바로. 자, 여기서 이제 안에서 물기가 안 올라오면 빼주세요. 다 익은 겁니다. 굉장히 뜨겁구만. 음. 와, 진짜 맛있다. 그러고 지금 불이 세죠? 불이 셀 때 빨리 준비해 주세요. 우리의 트레이드 마크.
아, 진짜 맛있다. 자, 냄비 갖고 오겠습니다. 짠! 버너 뭐 다 좋지만은 아, 귀찮아. 힘들고. 보십시오. 숯 한 봉지만 있으면 어디서든지 해결된단 말이야. 요 정도. 아, 좋다. 놔두고, 항상 얘기하지만 저는 라면에 무조건 <laughs> 스프부터. 아, 근데 그 스프부터 면부터 넣으시는 분들한테 혼을 좀 많이 났는데, 음, 저는 이제 지조를 지키겠습니다. 라면 무조건 스프부터입니다. 우러나야 되기 때문에. 건더기부터 넣어주고, 됐어. 면을 좀 딱 올려놓죠. 쓰레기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그런 것도 했으면 좋겠다. 우리 라면을 종류별로 다 먹으니까 밖에서 제일 맛있는 라면 그런 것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내가 고른 제일 맛있는 라면 한 박스씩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리기. 내가 먹었을 때 맛있는 건 다 같이 먹어야 돼. 그래 맛있어. 물 끓을 동안 또 의자 멋진 거 하나 구해왔습니다. 이게 숯이 불이 좋기 때문에 지금 금방 끓네? 한 십 분 정도도 안 끓인 것 같아. 자, 넣고. 이게 하이라이트 아닙니까? 캠핑 뭐 별거 있나? 이게 캠핑 아닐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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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좀 아프네. 음. 아픈 데가 있어. 음. 아, 좋다. 어, 바리바리 싸들고 이게 좀 넉넉하게 하는 캠핑도 좋지만 이거는 캠핑이라기보다는 약간 일탈이지, 일탈. 저는 밖에서 먹을 때는 이 삼양라면이랑 면 얇은 거 위주로 많이 먹어요. 왜냐면 불이 잘 안 끓어. 밖에서 먹으면 물이 잘 안 끓는단 말이야. 그래서 굵은 면 있죠, 뭐 진라면, 신라면 이런 것도 먹을 때 되면 다 터지더라고. 면이 끊겨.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랑 왕뚜껑 있죠, 컵라면. 컵라면을 나 이렇게 끓여 먹어. 기가 막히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저는 또 매운맛을 또 사랑하기 때문에 땡초 칼가위 챙기는 그것도 사치입니다. 이렇게 숭덩숭덩 넣어주시고, 노지 나와서 크나큰 위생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 저번에 댓글 중에 장갑 좀 갈아라 하시던데 <laughs> 장갑 하나만 써주세요. <laughs> 장갑 좀 갈겠습니다. 아, 저는 아까워가지고 장갑을 잘 안 가는데 먹고 치우는 것까지 똑같은 장갑으로 하거든요. 자, 깔끔한 장갑으로. 자, 라면 먹기 전에 또 먹어봅시다. 이게 안 돼, 안 돼. 되면 좋겠는데. 어? 아이. 자, 가지고. 와, 이거 보세요. 잘 익었다. 똥까지, 내장까지 쏙 빼가지고. 근데 또 그냥 먹을 수가 없지. 뿔소라 꼬지구이. 뿔소라 꼬지. 어? 그래. 우와, 미쳤다. 너무 맛있습니다. 또 면도 한 번씩. 아, 지금 바람 많이 불 때, 응? 쫄깃쫄깃하게 라면이 기가 막히게 완성이 됐습니다. 음, 요거 방금 뽑아낸 게 또 예쁘게 또 쏙 빠졌으니까, 음, 손으로 쓱 닦아가지고 먹다가 라면 한번 먹어보죠. 음. 맛만 볼게요. 음, 담아가지고. 음. 이 맛에 캠핑 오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기가 막힌데. 와. 자, 그러면 라면이 너무 익어가고 있기 때문에 젓가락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야외라면. 음, 볼 필요가 없는데 다 불어주네. <laughs> 음, 맛있네. 맛있네. 아, 아파. 아, 기가 막힙니다. 자, 오늘 이렇게 나와가지고 뭐 항상 하는 멘트 있잖아요. 기가 막혔다. 음, 어, 한 주도 고생 많으셨고 또 맛있는 거 드시면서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마무리할게요. 짠! 끝!
A few moments later.
수폭탄 맞고 있다. 수폭탄. 아니, 저번에 뒷정리 영상 안 찍어가지고 혼나가지고. 뒷정리는 필수예요. 바다가 내어주는 만큼.
정리를 깔끔하게 하고, 깔끔하게 정리해주시고, 숯도
다 끄고 가야 됩니다. 숯도 큰일 나요.
이렇게 바닷물 퍼가지고 다 꺼주셔야 돼.
이렇게. 아우, 열기가 뜨겁습니다, 아직. 아이고. 깔끔하게 싹 치우고. 뿔소라 잔재들도 싹 씻어 내려줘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모래알갱이처럼 돼 있어가지고 혹시 낚시하시러 오시는 분들이 이거 밟고 미끄러지실 수도 있거든. 이런 것도 싹 치우고 가야 돼요. 모아놓으면 안 돼, 쓰레기는. 어, 플라스틱하고 비닐 같은 거는 절대 바다에 버리면 안 됩니다. 안 썩습니다, 그거는. 특히 물에 들어가면서. 갖고 왔던 것들은 깔끔하게 다 정리를 해주시고, 냄비도 설거지하기 편하게 깔끔하게 장갑으로 쓱쓱 닦아가지고 <laughs> 일 차 설거지를 하고, 장갑은 쓰레기니까 당연히 우리 쓰레기 봉투로 가져가야겠죠. 뒷정리 다 했습니다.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끝!